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비즈니스 프로그래밍 6주차 수업입니다. 자, 이번 주 수업에서는 지난주에 이어서 코드 품질 개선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이제 지금까지는 저희들이 그 표준 입출력 위주로 이제 설명을 했다면 이번 주부터는 이제 파일 입출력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성형 AI가 등장하면서 여러분들이 코딩을 잘 몰랐더라도 조금만 우리가 교육을 받으면 누구라도 이제 코딩을 할 수 있고 원하는 문제를 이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난주에 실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몸소 체험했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활동을 좀 요약을 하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작성한 코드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뭐 세상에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우리가 만든 생성형 AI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코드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개선할 수 있을까? 그죠? 그 프롬프트에다가 우리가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어떤 항목을 추가해야 소프트웨어의 코드 품질이 개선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부 관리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그 개발을 했습니다. 지난주 마지막에. 그런데 여전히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은 작동하지만 그 기능을 조금 더 보강하기 위한 활동들을 했습니다. 그죠? 그 부분들을 조금 더 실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입출력 실습을 하면서 이제 파일 입출력 시스템을 구현할 때 우리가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파일 시스템이 아주 심플하고 데이터 영속성 관점에서는 우수하지만 여전히 데이터가 커지거나 대용량의 데이터를 다룬다거나 또 복잡한 데이터 관계가 있다거나 이럴 때는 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파일 시스템을 기반으로 어떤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 좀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일 입출력으로 넘어와서 파일 입출력을 기능을 활용해서 우리가 또 다양한 예제들을, 다양한 적용 분야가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우리가 7주차에는 여러분들도 이 다양한 예제에 대한 어떤 어떤 브레인스토밍을 해서 또 그 중에 투표를 하고 또 제일 흥미로운 주제를 하나 또 선정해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또 개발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또 반복해서 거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지난주에 무엇을 했는가 하면 4주차에 조별로 100개씩 주제를 제안을 했고 그 중에 우리가 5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5개 주제에 대해서 5가지 기준으로 평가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말투를 귀엽게 만드는 예제, 나이를 변환해주는 예제, 뭐 걸음걸이를 측정해주는 예제, 이름을 생성해주는 예제, 뭐 모스 부호 해석기, 뭐 이런 식으로 주제를 여러분들이 쭉 정했는데, 우리가 이 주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때 기준을 제가 제시했습니다. 이게 실현 가능하냐, 또는 구체적인 문제냐, 우리 일상생활에 유용하냐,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냐, 또 이 주제를 확장할 수 있느냐, 뭐 이 5가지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 5가지를 기준으로 이 5가지 주제에 대한 점수를 매겼고요. 각자 여러분들 학생 5명인데 이렇게 각자 점수를 매겼고, 그 결과 점수를 합산해 보니까 이 모스 부호 해석기가 가장 적합한 것으로 이제 결론이 나서 우리가 이거를 지난주에 구현을 했죠. 그래서 뭐 이렇게 모스 부호 변환을 해주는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는데 지금 한글은 지원이 안 되는 것을 또 확인을 했고요. 영어는 잘 됐습니다. 영어는 이제 오케이인데 한글은 또 안 됐고, 또 여기 이 학생은 이제 파이썬으로 이제 또 구현을 했고요. 예, 구현을 했습니다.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그죠? 근데 여기에는 반복문이 없네요. 한 번만 처리하고 끝나는 기능은 어쨌든 구현이 됐지만 사용성 면에서는 약간 한계가 있는 그런 이제 서비스고, 또 이 친구는 웹을 만들었는데 텍스트를 모스 코드로 바꾸고 모스 코드를 텍스트로 바꾸는 또 잘 작동하는 것을 또 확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학생은 여기 값을 입력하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모스 부호가 동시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모스 부호가 출력이 되는 그런 예제를 또 만들었고요. 네, 이 친구는 이제 파이썬으로 문자열을 모스로 바꾸고 모스를 문자열로 바꾸는 뭐 그런 예제를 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불과 우리는 이거를 지난주에 2시간 만에 다 했습니다. 아이디어 선정하고 여러분들 프롬프트 구현을 통해서 2시간 만에 어쨌든 가시적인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구현 결과. 예, 결국 2시간 만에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죠? 이게 과거에 생성형 AI가 없었다면 과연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죠? 기능을 눈에 보이게끔 구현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주제를 정하고 그 다음에 주제를 같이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결과를 구현을 하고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각자 다 다른 결과들이 도출됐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5가지 결과를 가지고 또 다시, 그죠? 투표를 해서 이 중에 가장 유용한 모스 부호기를 선정을 해서 그것을 서비스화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루 만에 하나의 간단한 서비스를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그죠? 뚝딱 만들어낼 수 있게 되고요. 물론 이것이 완성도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 수준으로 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전문적으로 개발해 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짧은 시간 안에 그 생성형 AI를 활용한 어떤 모스 부호 변환기를 구현하고 그거에 대한 후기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토론을 통해서 주제를 고민하고 선정한 다음에 실제로 코드를 작성해서 실행까지 경험한 것이 신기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코드가 나오고 실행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팀 단위로 우리가 수업을 하고 있는데 팀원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는 방법, 역시 팀 기반의 수업의 장점이죠. 기존에는 모든 것이 담당 선생님, 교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는데 이제 동료로부터 도움을 받는 방법을 배웠고, 그 다음에 웹사이트가 완성되는 과정에서 뿌듯함을 느꼈다, 어떤 작은 성취를 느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작은 성취가 반복되면, 그죠? 작은 성취를 느꼈다. 짧은 시간 안에, 그죠? 많은 것을 느꼈네요. 또 아이디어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대요. 예, 이제 AI 통해서 우리가 직접 구현해 보니까 아이디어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고, 예, 프로그램을 구현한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조금 감을 잡았다고 합니다. 코딩 그 자체가 중요하지만 그 전 단계부터라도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아이디어를 선정하고 뭐 구현을 하고 이런 것이 어떤 것인지 전체적으로 이해를 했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유지하고 보수, 재사용하는 것 또한 중요한 가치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죠? 자녀를, 아이를 출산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또 잘 돌보는 것도 더 중요하죠. 그죠? 다 중요합니다. 마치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했다라는 것은 뭔가 하나를 새로운 것이 탄생했다는 것이고 보수하고 재사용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학생도 이제 팀원들과 함께 협력하는 거에 대한 했고, 그 다음에 기준에 따라 평가해보고, 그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상이 남았던 것 같고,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AI를 잘 사용한다면 어떤 프로그래밍도 가능할 것이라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또 표준 입출력 코드의 개선사항에 대해서 고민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인 결과물들을 가지고 실습을 하고 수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은 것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생성형 AI 코딩 기능을 코딩 AI 도움을 받아서 코딩을 하면서 이제 누구라도 코딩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죠. 장벽이 낮아졌고요. 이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제 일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과거에는 엄두도 내지 못했던 문제들을 이제는 생성형 AI를 조금만 다룰 줄 아는 방법을 안다면 이제 누구라도 코딩을 해서 내가 가진 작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 결국 기술보다도 이제는 아이디어와 context, 그 어떤 내용이 중요하다. 컨텐츠가 중요하다. 본질이 뭐냐, 사용자는 누구고, 내가 풀고자 하는 문제의 가치는 뭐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본질적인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떤 기본 지식이 있어야, 그죠? Large language model에 우리가 명령을 프롬프트를 던질 때, 프롬프트를 보낼 때 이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죠? 소프트웨어 구현에 관련된 어떤 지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코드의 기능과 품질을 어떻게 높일 것이냐 관점에서 이렇게 필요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를 가르칠 때 PBL 기반의 교육이 앞으로 더 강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개인의 능력보다는 이제 조직의 능력, 그 다음에 협업과 토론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이거는 뭐 과거부터 계속 그렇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이 협업과 토론, 그 다음에 발표, 뭐 이런 요소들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것이다. 그죠? 단순한 지식을 생성해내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AI가 더 잘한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그까지 가기까지, 그것을 주제를 찾고 그 문제를 발굴하기까지는 이런 인간의 협업과 토론이 매우 중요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자 관점에서는 이 기존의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이 생성형 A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된다면 생산성, 효율성이 극대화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개발자의 일자리는 계속 유지가 될 건데 어떤 소수의 개발자가 다수의 업무를 대신할 수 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또 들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표준 입출력 코드를 우리가 이제 연락처 관리하는 코드를 이제 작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구현이 기능이 잘 됐어요. 됐지만 이 코드에는 여러 가지 한계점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뭐 입력값의 유효성 검증, 그 다음에 반복 처리가 되지 않는다면 반복해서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 다음에 예외 처리, 그 다음에 사용자 친화적인 어떤 메시지라든가 피드백을 주는 것, 그 다음에 입력 데이터의 정규화 및 sanitizing, logging과 오류 추적 기능, 이런 것들이 보완이 되면은 좀 전에 있었던 이 코드의 기능, 성능, 그죠? 그 다음 사용자 유용성, 이런 것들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을 반영을 해서 이렇게 명령을 내렸더니 다섯 가지 요소를 넣어서 개선해 달라고 했더니 로그가 생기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떤 유효성 검사를 하는 함수가 또 만들어지고, 그죠? 전화번호 유효성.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 예외 처리 이런 기능들이 좀 전에 없었던 것들이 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프롬프트를 이런 내용을 알아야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코드를 생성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머릿속에 넣어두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러한 표준 입출력 프로그램의 한계는 어떤 데이터 영속성이 부족하다. 프로그램이 종료되면 모든 데이터가 사라진다라는 어려움. 그 다음에 대용량 데이터를 관리하기가 어렵죠. 그죠? 그 다음에 데이터 접근성이라든가 검색이 제한이 됩니다. 그 검색 기능을 구현하는데 상당히 복잡합니다. 또 만약에 column이 여러 개라면. 그 다음에 이제 동시성 및 보안 문제 처리하기가 참 어렵죠. 그 다음에 데이터 백업하고 복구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데이터 우리가 파일로 저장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파일 기반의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어 달라라고 제가 또 프롬프트에 명령을 했고요. 파일 기반의 명령 저장을 해달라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contact라는 파일을 열어 가지고 여기에 저장하는 그런 코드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이 프로그램에서는 두 개의 파일이 지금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로그를 저장하는 파일, 이거는 전화번호를 저장하는 contact.
라는 이 전화번호를 저장하는 파일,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코드를 보면서 세상에 완벽한 건 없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질문을 또 던졌는가 하면, 자, 이걸 보니까 이제 전화번호를 입력할 때마다 전체 데이터를 저장하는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효율성 관점에서 개선을 해달라라고 했더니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됐는가 하면 이렇게 새로 추가되는 연락처에 한해서만 이렇게 저장을 하도록 코드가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모든 전화번호를 다 저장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파일 IO, 파일 입출력에 대한 성능이 떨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새롭게 추가된 전화번호만 appending 추가하는 식으로 코드가 되어 있어서 이 IO의 어떤 부담이 많이 줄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소프트웨어라든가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코드를 계속해서 우리가 개선해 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파일 입출력 코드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주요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데이터 손실의 방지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효율성, 파일에다가 데이터를 writing 쓰고 읽을 때 이것을 아주 신경을 써서 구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일이 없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그리고 예외 처리를 좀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보안, 개인정보의 경우는 그 보안에 대해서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암호화를 해서 파일로 저장하도록 한다거나 이런 것들 있죠. 그 다음에 사용자 경험은 항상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메시지를 잘 정리해 주는 거고, 호환성, 이 프로그램이 윈도우에서 쓰든 리눅스에서 쓰든 뭐 맥에서 쓰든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된다. 파일 구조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고려사항, 파일 입출력 프로그램을 구현할 때의 고려사항을 적용해서 프로그램을 개선해 달라고 했더니, 자, 뭐 로그 파일 당연히 나왔고요. 여기 보니까 그 암호키, 그 다음에 암호화하는 이제 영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해서 이제 데이터를 encrypt 데이터를 이렇게 저장하는 하도록, 그죠? Encrypt 데이터 암호화를 하죠. 암호화를 해서 파일에 저장하는 내용이 이렇게 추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파일 입출력도 지금 새롭게 입력된 데이터만 저장하도록 효율적으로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외 처리, 그죠? 파일 입출력의 어떤 예외 처리가 또 이렇게 잘 정리가 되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사용자 친화적인 메시지도 뭐 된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데이터 손실 방지 기능이 이제 구현이 안 돼 있어서, 데이터 손실 방지 기능이 구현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데이터 손실 방지 기능을 넣어 달라고 하니까, 자, 백업 함수가 생기고, 그죠? 카피를 백업 파일을 하나 더 생기는 기능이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 프롬프트, 그러니까 파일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만들 때 우리가 고려사항을 잘 확인을 해서 그것을 프롬프트에 놓고, 만약에 그것이 구현이 안 됐다고 하면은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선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파일 입출력 프로그램을 개발할 때 주요 고려사항 두 번째로는 이 대용량 데이터에 대한 한계점이 있습니다. 대용량 파일로 우리가 저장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연락처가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1억 건 있다, 1억 건이라든가 뭐 이렇게 있다고 하면, 예, 더 많은 뭐 이렇게 된다면은 그 파일 가지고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때는 데이터를 분할해서 하도록 하거나 또는 indexing 기법을 적용한다거나 압축을 해서 용량을 줄인다거나 뭐 스트리밍 기법을 이용한다거나 비동기 처리라든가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는 이런 식으로 이제 대체 고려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왜냐하면 우리가 파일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매체이고, 이것이 대용량으로 갔을 때는 지금 이렇게 적용한 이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결국은 대부분 요즘에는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합니다. 데이터베이스. 그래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도 중간고사 이후에부터는 데이터베이스 응용, DB 응용 프로그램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개발할 겁니다. 네. DB 응용을 여러분 다룰 것이고, 이걸 하면 아마 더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차에는 이제 지금까지 제시한 소프트웨어 개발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 참고해서 본업부 관리 프로그램을 이제 완성하는 겁니다. 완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프롬프트도 공개하고, 코드와 주요 기능 공개하고, 작동 여부를 발표하게 되겠습니다. 데모를 한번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전히 문제 사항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개선 사항도 여러분들이 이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제 발표, 한 팀 개인별로 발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부담을 안 가져도 됩니다. 그냥 한 장짜리 간략하게 여러분들 만든 거 있는 그 자체, 뭐 형식을 한 수업 시간 안에 다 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정리해서 발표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다양한 파일 입출력 예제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 표준 입출력 예제를 막 100개씩 만들었잖아요. 저도 그래서 한번 대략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이제 수업 시간 안에 이 아이디어를 같이 한번 브레인스토밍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이미 우리는 로고 파일 관리라든가 전화번호 저장을 위한 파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파일 입출력 예제를 사용했습니다. 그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CSV 파일 처리 이런 거는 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색깔 처리를 해놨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팀별로 파일 입출력을 활용한 예제를 찾는 뭐 그런 활동을 좀 하고요. 그 중에서 또 제일 유용할 것 같은 예제 한두 개를 찾아서 그 다음 주에 구현을 하는 걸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기로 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수업 내용을 전반적으로 리뷰를 했고요. 그러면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 만납시다. 자, 고생하셨습니다.